행복제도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8월 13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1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몽테뉴의 수상록, 정영훈 역금 안혜린 옮김. 죽음이라는 단어를 들어도 겁먹지 않는다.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단어를 듣는 것만으로도 겁을 먹고 대부분 그 단어가 마치 악마라도 되는 듯 성호를 긋는다. 유언을 하기 위해서는 죽음을 언급해야 하므로 의사가 최후 선고를 해야만 유언장을 쓰기 시작한다. 그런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얼마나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을지는 신만이 안다. 로마인들은 죽음이라는 말이 너무도 잔인하고 거슬린다는 이유로 이를 부드럽게 돌려 말하기 시작했다. 죽었습니다. 라는 말 대신 삶을 마쳤습니다. 혹은 생을 살았으나 이제 지나갔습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서로를 위로했다. 1533년 2월 마지막 날 태어난 나는 현재 39살이 된 지 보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죽음을 생각하기에는 여전히 그만큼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러나 그렇게나 먼 죽음의 일을 생각하느라 현재를 방해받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결국 젊은이나 늙은이 모두 같은 조건에서 삶을 마치게 되니 말이다. 그대의 삶의 시한은 누가 정하는가? 타인의 이야기에 근거를 두지 말고 차라리 자기 삶의 실상을 보아라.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 그대는 오래전부터 특혜를 받고 살아왔다. 그대는 일반적인 삶의 시일을 넘겨 살았다. 그대가 아는 사람들 중에 그대의 나이에 이르지도 못하고 일찍 죽은 사람의 수를 헤아려 보면 알 수 있다. 또한 명성을 얻어 기품 있는 삶을 산 이들의 목록을 만들어 보면 35세 이후에 죽은 사람보다 그 이전에 죽은 사람이 많을 것이다. 나는 여기에 내기도 걸 수 있다. 인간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는 뭇사람들의 귀감이 되기에 이성과 신앙심이 충분했지만 33살에 생을 마감했다. 위대하다 칭송받는 알렉산드로스 역시 같은 나이에 죽었다. 죽음이 우리를 놀라게 하는 방법은 몇 가지나 있는 걸까? 인간이 제아무리 신중을 기한다고 한들 매 시각 그들을 위협하는 위험에 충분히 대비할 수는 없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